토트넘의 운명의 날이다. 손흥민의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득점왕 타이틀도 토트넘의 유럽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출전권이 걸린 마지막 단 한 경기가 열린다. 최종전에서 노리치 시티와 격돌한다. 손흥민과 토트넘의 운명을 좌우하게 될 최후의 한판이다. 손흥민은 아시아 선수 최초의 이피엘 득점왕을 정조준한다. 페널티킥 득점 없이 필드골로만 이십일 골을 기록 중인 손흥민은 모하메드 살라의 단 일 골 뒤진 득점 이 위에 올라있다. 최종전에서 살라보다 한 골만 더 넣으면 손흥민은 이피엘 득점왕이라는 새 역사를 쓰게 된다. 살라와 득점 수가 같으면 공동 득점왕 타이틀을 얻는다. 기대감이 커지는 긍정적인 요소들이 많다. 무엇보다 최근 손흥민의 골 감각이 워낙 좋다. 최근 이피엘 아홉 경기에서 무려 열 골을 넣었다. 가장 최근 번리전에선 침묵을 지키긴 했지만 상대 골키퍼의 슈퍼 세이브에 막힌 날카로운 슈팅들이 여러 나왔다. 여전히 기세가 좋다는 의미다. 더구나 상대는 노리치는 이피엘 최하위 팀이다. 일찌감치 이 부 리그 강등이 확정된 데다 서른일곱 경기에서 무려 칠십구 실점을 내주며 리그 최다 실점 팀이다. 노리치전은 비단 손흥민의 득점왕 타이틀만이 걸린 무대만이 아니다. 이 경기 결과에 따라 토트넘의 다음 시즌 챔스 진출 여부가 결정되기 때문이다. 다행히 토트넘은 자력으로 챔스 진출이 가능하다. 승점 육십팔 점으로 오 위 아스날에 이 점 앞서 있다. 토트넘의 챔스 진출 경우의 수는 무승부 이상이다. 토트넘이 노리치를 이기면 자력으로 챔스에 진출하고 만약 노리치와 비기고 아스날이 에버튼을 이겨 승점 동률을 이루더라도 득실차에서 무려 열다섯 골이나 앞선 토트넘이 사 위 자리를 지킬 가능성이 크다. 반대로 토트넘이 노리치 원정에서 충격패를 당하고 아스날이 에버튼을 이긴다면 두 팀의 운명이 갈리게 된다. 콘테 감독 부임 이후 번리나 브라이튼 앤 호브 알비온 등 한 수 아래의 팀들과 맞대결에서 유독 고전했던 적이 적지 않았다는 점에서 마지막 경기 더욱 집중력이 필요하다. 만약 토트넘이 챔스에 진출하면 이천십구 이천이십 시즌 이후 세 시즌 만에 별들의 전쟁에 다시 참전하게 된다. 커리어 하이를 기록할 정도로 최전성기에 오른 손흥민도 다시 꿈의 무대에 나서게 되는 것이다. 통계 사이트 파이브서티에이트는 토트넘의 챔스 진출 확률을 구십육 퍼센트, 아스날은 사 퍼센트 각각 전망했다.